좀 일어나서 이제 조금 조용하겠지. 예. 근데 그 당시 옆하고 나게 몇 명 간 거 없네. 어, 반 정도 가도 괜찮아. 바쁜 사람들 가셔도 되고, 안 바쁘신 분은 앉아 계셔도 됩니다. 저희들은 열두 시까지 할 거예요, 오늘. 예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, 어, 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 뒤에는 우리 아름이, 우리 정정원 최고다 품바님하고, 예, 많이 계신데, 우리 이재국 씨하고, 아, 이제. <laughs> 내가 지금 누구랑 다니는 거야. <laughs> 아, 우리 이제, 어, 정말, 어, 우리 이재주 씨는, 어, 목에 참 안 좋아요. 지금 이제 후두암에 걸리지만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또, 또 찾아오지 않습니까? 자기 몸을 살리고, 예, 그 정도로 몸을 아낄 줄 몰라. 우리들 연예인은 원래 이 자리에서 공연하다가 죽는 사람이에요. 예, 가다가 죽어도 괜찮으니까 공연하고 꼭 죽는 게 그게 소원입니다. 그래서 우리 이재주 씨도, 예, 후두암인데도 지금 삼월 이십팔일 날, 예, 요, 저, 치료를 다 하고 왔는데, 병원에 오기 전에 검사를 하니까 조금 아직까지 말을 하지 말고 노래도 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여기에서 꼭 그렇게 열심히 합니다. 내 목숨 죽는 날이 있어도 노래 부르고 싶어서 어쩐다고요. 못 살 때 노래 부르고 싶었어. 예, 그렇다. 그러니까 예, 여러분들은 돈 많은 거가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씩만 좀 이렇게 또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갑시다. 준비됐습니다. 가겠습니다. 박수! 자, 예. 지금까지 못갈 것 같아. 아쉬운 만큼 떠나겠지. 잊어버리지 저여 욕심이지. 피할 수 없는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가슴 안에 우리를 할 수 사랑 묻어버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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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, 물 한 개 주시오. 목이 따갑네. 이 목에, 목에 성대에 부어가지고 나도 이거 지금 이 물을 먹으면 안 된다. 이 물 내가 나중에 이거 쓸라고 놔놨다. 어. 이 물 먹으면 안 돼요. 이거 물 먹는 건 아닙니다. 이거. 예, 그거 한 개만 더 주세요. 우지 마라 한 개만 더 주세요. 우지 마라 디스코를 한 개 더 주세요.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자 박수 많이 치고 그거에서 내가 딱 봐가지고 어, 아주 이 사람은 상 한 개 줘도 되겠다 하신 분에 상 한 개 줄게. 어? 어? 응? 아, 이것도 친다고. 아, 신랑 이것도 치면 되게 시끄러워갖고 박자를 안 놓치려고 모르겠다. <laughs> 야, 이놈아, 나이 구십이면 아직 청춘이다. 썩은 아직 나이 구십은 청춘이에요. 네. 그죠? 뭐가 구십 갖고 그렇다고 늙었다 늙었다. 지금은 진짜 팔십구이네 저거 진짜 한 살 차인데 나하고. <laughs> 아이, 그거 너무 올리면 여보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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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자, 에, 에, 당신이 너무 또 여, 여, 보면 여자들이 당신을 사랑하잖아. 그 괜히 옆에 툭 튀어나오면 또 이거 마음에 쓸려갖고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좀 너무 갖다 너무 좀 그러지 마시오. 에, 그런 사람. 자, 우지 마라 디스코 준비됐습니다. 갑시다. 표! 준비. 표! 아싸! 예! 오지 마라, 오지 마라, 사랑이란 그래도 그래도 이 거지치고는 현숙이보다 낫죠? 그죠? 어, 현숙이보다 낫다고 생각하면 박수 한번 쳐주시죠. 그래도 요즘도 되는 게 아직까지 윤정이가 살아있네. <laughs> 그죠? 그래서 어, 저희들은 어, 지금 뒤에 어, 공연을 가지고 있으신 분이 많습니다. 많아가지고 열두 시까지 하려면은 혼자 한 시간씩 하고 해도 사람이 아홉 명이면 아홉 시간 해야 되네. 그래서 삼십 분씩밖에 못 하네요. 사람이 숫자가 많으니까. 근데 내가 그냥 가면은 또 저것들이 날로 잡아몰라가 씹어몰라 갈 것이고, 저희 윤정이 오늘 지금 한번 살려주십시오. 여러분들 목숨을 걸고 내가 한번 내가 잠깐 일 분만 내가 선전하겠습니다. 뭐, 목숨, 그까짓 뭐 물건 갖고 목숨.